얼굴은 마음의 창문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 스데반의 얼굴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공회에 지금 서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형시키려고 결정했던 그 자리, 그런데 그 자리에 있는 스데반의 모습은 지금 천사와 같다. 그것도 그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마지막 돌에 맞아 죽을 때까지 그 얼굴이 천사와 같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 가장 먼저가 뭐냐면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바로 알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더 온전히 기억하고 깊이 깨닫고, 그리고 원수들 앞에서도 죽음을 무릅쓰고 예수는 그리스도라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상태의 모습을 성령 충만이라. 그 성령 충만하니까 그 다음에 나타나는 행동이 있어요. 어려울 때, 힘들 때 그 어려운 일, 힘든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오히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사십니까? 바라보는 대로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뿐이 아닙니다. 용서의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용서의 시선으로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을 오히려 긍휼히 여길 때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기의 그 문제까지도, 죽음의 문제까지도 하나님 앞에 위탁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구 절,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어쩌면 이게 우리의 기도입니다. 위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천사의 얼굴이 되고 나니까 오늘 결론 마지막 위대한 열매가 탄생을 합니다. 뭘까요? 사도 바울이에요. 그렇게 예수를 저주했던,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 했던 사울이 충격을 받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말 없는 말을 들을 수 있고 소리 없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스데반은 지금 돌에 맞아 이제 마지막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합니다. 그리고 죽어갑니다. 근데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아요. 스데반의 얼굴에서 나타나는 힘이요, 그 충격에 사울이 예수님께 사로잡히는 그런 변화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환경은 비록 어려울지라도 하늘을 우러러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배울 때, 주님을 배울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얼굴이 천사의 얼굴이 되고, 천사와 같은 얼굴 때문에 온 가족이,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